스노우볼입니다. 업비트 제타체인 퀴즈 이벤트가 있고요. 네이버블로그 피드 이벤트 있습니다. 두 개 한번 진행해 보시는데 업비트는 꼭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네이버블로그 피드 같은 경우는 동전 수준이고 꽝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하실 분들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비트 제타체인 퀴즈 풀고 토큰 챙기세요 라는 이벤트이고요. 2월 27일부터 3월 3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어차피 추첨으로 주기 때문에 여유 있게 진행을 하셔도 되는 이벤트이고요. 3월 7일에 경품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객 확인 절차를 완료한 개인 고객 모두 대상이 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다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업비트 항상 하던 식으로 퀴즈 푸시면 되고요. 경품은 보면은 네, 1등부터 10등까지는 고액의 제타코인을 주고요. 그 다음에 10등 외의 모든 만점자에게는 28만, 대략 한 28만 제타코인을 n분의 1로 나눠주는데 하나에 지금 현재 한 447원, 450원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한 10만 명, 8만 명, 10만 명 참여한다고 보면은 대략 한 1,500원, 2,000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한번 진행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해서요. 네, 퀴즈 푸시면 되는데 퀴즈 총 10문제이고요. 정답은 고정 댓글에다가 한번 남겨드릴게요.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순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유의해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퀴즈만 풀고 나면은 응모가 완료되는 이벤트이고요. 한 2분, 3분 정도 걸리는 이벤트인데요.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네이버 추천 피드 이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추천 피드인데 보면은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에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피드 배너 보이세요? 이 배너를 누르시면 랜덤 동전을 주는데요. 랜덤 금액은 보시면은 50원, 어딨죠? 죄송합니다. 랜덤 금액은 50원, 100원, 1000원 이렇게 있는데 꽝도 있습니다. 꽝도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고요. 2월 27일부터 3월 5일까지 하루에 한 번 진행 가능하고요. 자정에 초기화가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띠 배너를 클릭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되고요. 응모 팝업을 통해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매일 한 번씩 출첵 개념으로 한번 응모해 봐 주시면 되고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그 아까 네이버블로그 글 들어가셔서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은 피드가 보이는 상황이 있고요. 여기서 누르면은 당첨 여부 확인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꽝이죠. 꽝도 있습니다. 꽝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하실 분들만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